우주의 기운이 여전히 함께했습니다. 이태양은 8이닝 9개의 탈삼진 2실점으로 한 경기 개인 최다 탈삼진 기록을 세웠고 타선은 역대 16번째 팀 사이클링 홈런으로 화답했습니다. 또한 이호준은 만루 홈런으로 개인 통산 1700안타와 3년 연속 20홈런 기록을 동시에 달성했는데요. 이로써 우리 다이노스는 역대 최초로 한 시즌 3명의 100타점 타자를 배출한 팀이 됐습니다. 쾌조의 흐름을 이어 KT 위즈와 2연전 마지막 경기를 시작합니다. 마운드에서는 이재학과 옥스프링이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이재학은 세 번째 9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재학은 이번 시즌 5차례 구원 등판을 포함 25경기에서 8승 7패 1홀드, 평균 자책점 4.66을 기록 중인데요. 올 시즌 KT와의 세 차례 맞대결에서는 2승, 1.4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아주 좋은 상성을 드러냈습니다. 이재학에게 오늘 경기는 5일 휴식 후인 6일 만의 등판인데요. 승운이 따르지 않았지만 올 시즌 6일 간격으로 등판한 8경기에서 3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좋은 투구를 펼쳤습니다. 아직까지 다소 실점이 많지만 8월 중순 이후부터 매경기 5이닝 이상을 소화해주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데요. 좋은 결과를 거뒀던 상대를 만나는 만큼 안정적인 투구로 시즌 10승에 한 발짝 더 다가서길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타선은 옥스프링과 시즌 세 번째 맞대결을 벌입니다. 이번 시즌 옥스프링은 28경기에서 10승 10패, 평균 자책점 4.53을 기록하며 KT 선발진의 에이스 역할을 도맡고 있는데요. 완투 3회, 경기당 평균 5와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며 이닝 히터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이노스와의 두 차례 맞대결에서는 1승 1패, 평균 자책점 6.30을 기록했습니다. 첫 맞대결에서는 7이닝 3실점으로 호투했지만 가장 최근 대결이었던 9월 6일 경기에서는 3이닝 6실점으로 난조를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후반기 흐름이 좋지 않은데요. 9월 들어 피안타, 피출루, 피장타 등 주요 지표가 눈에 띄게 나빠진 모습이었습니다. 좋지 않은 흐름 속에 있는 투수를 상대하는 만큼 오늘도 어제처럼 풍성한 득점 지원 기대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운 활약으로 9월 첫 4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순위 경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무엇보다 귀중한 1승을 올렸는데요. 정규 시즌 막바지에 접어든 만큼 거침없이 달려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KT 위즈의 시즌 최종전이 펼쳐집니다.